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방언니예요. 되게 오랜만에 동영상 촬영하는 것 같아요. 12월 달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오늘 12월 30일, 지금 시간은 거의 12시를 향해 가고 있는데 2019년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. 정말. 아직도 솔로이신 분들, 그리고 며칠 안 됐지만 크리스마스 때 혼자 보내셨던 분들, 아, 나는 왜 애인이 없을까? 나는 왜 아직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지 못하고 있을까라고 고민하시는 우리 솔로 언니 오빠분들, 제가 12월 달에 이런 분들 상담하느라고 정말 정신없이 지냈어요. 그런데 그 와중에서도 이 상담 내용 중에서 지방에 계신 분들께서도 상당히 연락을 많이 주셔서 지방에서는 아무래도 서울 소재에 사시는 분들보다는 만남하기가 좀 힘든가요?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. 거기에 대한 답변은 아무래도 서울에 계신 분들보다는 지방에 계신 분들이 소개받기는 확률적으로 살짝은 조금 어려우시죠. 그러니까 어렵다는 게 소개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만약에 결혼정보회사를 이용하신다라고 해도 내가 사는 지역에 따라서 아무래도 서울보다는 서울 밑으로 내려가는 지방들, 예를 들면 이제 저한테 상담 문의 주셨던 충남 당진에 계신 분들, 이런 큰 도시가 아니라 조그마한 도시들에 계신 분들은 지역적인 부분을 좀 넓게 보시면 좋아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아까 예를 들어서 충남 당진에 거주를 하고 계시는 남성분인데 저는 꼭 당진 쪽에 있는 여자만 만나야 돼요 라고 하시면 아무래도 선택할 수 있는 폭이 그만큼 좁아지시는 거겠죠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그러면 그분 같은 경우에는 당진하고 가까운 지역 있죠. 예를 들면은 충남 쪽에 가까운 지역. 그래도 내가 이제 데이트를 할 수 있고 만날 수 있는 여성분을 만날 수 있는 적당한 거리들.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충남 쪽이니까 경기도하고 조금 더 가까우시죠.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여성분을 본다거나 아니면 충남 쪽에 더 가까운 한두 시간 정도의 거리 정도를 보실 수 있는 분들. 예를 들면은 또 전라도 광주에서 또 이제 보신다고 해요. 그분 같은 경우에는 광주분만 보시는 게 아니라 광주 내외에서 예를 들면 가까운 목포라든지 또 안 그러면 가까운 전주라든지 이런 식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지역적인 부분을 넓게 보셔야지만 아무래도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의 선택의 폭이 넓어지세요. 그래서 저는 지방에서 이제 문의 주시는 분들은 항상 제가 여쭤봐요. 지역적인 부분을 제한을 두실 건가요? 그러면 아무래도 서울에 계신 분들도 서울 경기를 다 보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소개가 살짝 더 뭐 서울에 계신 분이 한 달에 뭐 4번 정도 만남하신다 그러면 지방에 계신 분들은 선택하실 수 있는, 그러니까 만남하실 수 있는 횟수가 조금 적습니다라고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요. 뭐 부산에 거주하시는 분도 꼭 부산분만 보시는 게 아니라 창원, 뭐 그 경남 그 지역에 가까운 데 있잖아요. 그런 쪽도 이제 골고루 보셔야지만 선택하실 수 있는 폭이 넓어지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아무래도 지역적인 부분 때문에 좀 고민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역적인 부분에 있어서 본인이 조금은 더 수고스럽더라도 나는 그래도 먼 거리라도 한두 시간 이내, 2시간 정도 이내 거리는 좀 봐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보셔야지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지방에 있는데 그러면은 뭐 여성분들도 지방에 있는 분을 보려고 하나요? 아무래도 서울 경기 쪽에 계시는 여성분들은 주로 서울 경기 쪽에 있는 남성분들을 보시려고 하죠. 굳이 내가 밑에까지 내려가면서 남자를 봐야 되나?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으신데, 그 중에서도 뭐 예를 들면 내가 고향이 부산이에요. 그래서 부산에 지금 거주를 하고 있는데 부산에 있는 여자도 볼 거고 서울도 나는 볼 거예요 라고 하시면 서울에 계신 분들 중에서도 여자분이 뭐 부산이 고향이세요. 그런데 나는 만약에 결혼을 하면 엄마 아빠가 부산에 계시기 때문에 뭐 남자분도 부산에 계신 분이면 괜찮습니다 라고 하시면 일단 마음이 맞아야 뭐 만나든 말든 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매니저의 조율이 이제 필요하죠. 그렇게 해서도 또 부산하고 서울에 계신 분도 만남하세요.